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칠일 오늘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주일이에요. 오늘은 윤소영 어린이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이번 한 주 아무 일 없이 잘 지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동생이랑 싸웠어요. 용서해 주세요. 다음부터는 동생의 마음을 잘 이해해서 싸우지 않을게요. 다음 주도 아무 일 없이 잘 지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지금은 말씀 시간이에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팔 장 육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 지났으나 먹을 것이 없도다. 마가복음 팔 장 육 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을 볼까요? 바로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자, 오늘도 말씀을 나누기 전에 함께 알아봐요. 바로 추수감사절이에요. 추수감사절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를 드리는 기독교의 절기예요. 그럼 추수감사절의 유래도 살펴볼까요? 천육백이십일 년 영국의 기독교인들이 낯선 미국 땅으로 넘어가게 되었어요. 새로운 땅에 대한 기대가 있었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았죠. 추운 날씨로 떨어야 했고 낯선 사람들의 등장에 원주민들은 기독교인들을 공격했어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원주민들 중에 일부가 기독교인들을 안타깝게 여겼고 농사법을 알려주고 굶주릴 때는 동물도 잡아주며 도움을 주었다고 해요. 그렇게 기독교인들은 도움을 받으며 농사를 짓게 되었고 처음으로 곡식을 추수하게 되었어요. 기독교인들은 첫 추수를 하나님께 감사하며 축제를 준비했어요. 그리고 도움을 주었던 인디언들도 초청하여 축제를 열었죠. 이것이 추수감사절의 유래가 되었어요. 이처럼 추수감사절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함께 나누는 절기예요. 그럼 이제 키워드를 따라 말씀을 살펴볼게요. 첫 번째 키워드는 사천 명입니다. 오늘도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전하고 계세요. 특별히 오늘은 사천 명의 사람이 모였어요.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죠? 예수님은 말씀을 전하심과 동시에 귀신 들린 사람이나 아픈 사람 등을 치유하시는 일을 하셨어요. 오늘 말씀의 바로 전장인 칠 장만 봐도 귀신 들린 아이와 귀가 안 들리고 말을 하지 못하는 사람을 치유하셨어요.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과 기적은 사람들에게 은혜와 희망이 되었어요. 그럼 오늘 모인 사천 명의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 것 같나요? 물론 아무런 문제가 없는 사람들도 있었겠지만 아마 대부분은 자신의 문제를 가지고 모였을 거예요. 두 번째 키워드는 마음입니다. 말씀을 다 전하신 예수님은 사람들이 배고파하는 것을 보셨어요. 그리고 그들을 향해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부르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무리를 보니 많이 안타깝구나. 사람들이 벌써 나와 함께한 지 삼 일이 지나 먹을 것이 없어. 만일 이들이 그대로 집으로 가게 되면 정말 힘들 것이다. 예수님은 이미 문제를 가지고 온 사람들에게 말씀과 치유라는 놀라운 은혜를 베푸셨어요. 그럼에도 그들의 배고픔, 돌아가는 과정까지도 마음 쓰셨어요. 하지만 이 이야기를 들은 제자들은 걱정이 앞섰어요. 왜냐면 먹을 것을 구할 수 있는 상황이 전혀 아니었어요. 세 번째 키워드는 기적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물으셨어요. 너희들에게 떡이 얼마나 있느냐? 일곱 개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떡을 가져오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사람들을 전부 앉히시고 떡을 들어 기도하셨어요. 그리고 다시 제자들에게 떡을 주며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라고 하셨죠. 또 작은 물고기 두 마리도 챙겨 이와 같이 기도하시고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라고 하셨어요. 그러자 기적이 일어났어요. 분명 떡 일곱 개와 물고기 두 마리였는데 사천 명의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고도 떡과 물고기가 많이 남았어요. 사람들이 먹는 모습을 보신 예수님은 그제서야 마음을 놓고 장소를 옮기실 수 있었답니다. 우일교회 유소년부 친구들, 오늘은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시고 기적을 일으켜 도움을 주신 모습을 보았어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 주변을 살피고 돕는 친구들이 되길 바라요. 그래서 오늘 한 줄 정리는 우리도 나눠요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주변에 어렵게 생활하는 사람을 볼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어떤가요? 아마 안타까운 마음이 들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들은 친구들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길 바라요. 그래서 안타까운 마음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그들을 도울 수 있는 친구들이 되길 바라요. 그래서 오늘 한 줄 정리를 우리도 나눠요 라고 했어요. 특별히 우리 유소년부는 추수감사절을 맞이하여 십일월 동안 이웃을 찾아요 라는 나눔 행사를 가질 것이에요. 그리고 이 나눔 행사를 통해 미등록 이주민을 돕는 물품 후원을 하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이 이웃을 찾아요라는 나눔을 통해 마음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직접 나눠보는 나눔의 경험을 해보길 바라요. 그래서 앞으로 세상을 살아갈 때도 마음에서 그치는 친구들이 아니라 작은 것이라도 나눌 수 있는 예수님의 사람으로 성장하길 소망합니다. 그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사람들을 향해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시고 그들에게 도움을 주신 예수님을 보았어요. 우리도 오늘 예수님처럼 마음을 가지고 도움을 실천하고자 해요. 그래서 십일월 동안 이웃을 찾아요라는 나눔 행사를 통해 미등록 이주민을 돕는 활동을 하려고 합니다. 이 행사를 통해 우리 친구들이 좋은 나눔의 경험을 하게 해주시고 앞으로 나눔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광고 시간이에요. 잠시 일시정지를 눌러 광고를 꼼꼼히 확인해 주세요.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는 교회에서 만나요. 안녕!